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구매대행 디자인은 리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상세 페이지 외국어 표기 제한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대부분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화면을 멈추고 잠시 읽어주세요. 해당 내용 때문에 기존 대량 등록을 하셨던 대표님들께서는 다소 곤란한 상황을 겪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은 쿠팡에서만 시도를 했지만 추후 다른 마켓들도 안 하리란 보장은 없죠. 롯데온에서는 사업자 계정을 축소하기도 했고요. 우리는 언제나처럼 대비를 하고 새로운 틈새를 찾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기존에 잘 팔렸던 상품을 한글화 시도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애초에 반자동이나 다른 한글화 프로그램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소싱처의 상세 페이지나 이미지를 가지고 한글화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그럼 잘 따라와 주세요. 자, 먼저 타오바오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먼저 소싱해야 될 상품을 찾는 것부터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런 패션류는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면은 내용에서 그냥 상세 이미지만 있고 재질이나 설명 문구들 그냥 이 내용만 번역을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하기가 쉽습니다. 이미지 전체 컷 하나 보여주고 내려와서 세부 컷 보여주고 하단 내용들 번역해서 보여주고. 아, 이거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이미지인데 이미지 어떻게 번역하냐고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네이버 웨일 쓰시나요 혹시? 네이버 웨일 한번 켜주세요. 자, 웨일에서 방금 전에 봤던 상품 링크 가져오셔서 이제 번역할 부분을 한번 볼게요. 요 내용 한번 해볼까요? 요 내용. 웨일에 보시면은 파파고를 다운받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상품에 이렇게 우클릭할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 이미지 번역이 활성화돼요. 여기서 이미지 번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번역 중국어, 한국어 돼 있고 실시간 번역, 그러니까 자동으로 다 번역이 됐죠. 우리 이 내용을 알았으니까 미리 캔버스에서 한번 해볼까요? 미리 캔버스 켜주시고 디자인 만들기 해주겠습니다. 디자인 만들기에서 최근에 만들었던 저는 860에 1650 해보겠습니다. 860만 맞춰주고 나머지는 그냥 가변으로 여러분 하시고 싶은 대로 해주시면 돼요. 만들어 놓고 나중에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전에 봤던 이거 가져오겠습니다. 이미지 복사 우클릭해서 미리 캔버스로 컨트롤 V 해주면은 계단에 들어왔죠? 확대해 줄게요. 좋아요. 요소에서 도형 가주시면 됩니다. 도형에서 이제 기본 도형 네모 있죠? 네모 선택해 주시고 색상 화이트 크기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벌써 그냥 지워졌죠? 간단하게. 그런 다음에 텍스트 누르시고 본문 텍스트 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옮겨서 내용을 써주시면 돼요. 요 내용 뭐였죠? 화물번호, 싱글 자켓, 재질 나오고, 화물번호는 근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냥 품명이랑 색상 그리고 재질 이렇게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볼게요. 상품명 청자켓 맞춰줄게요. 한 20? 18 정도 할까요? 네, 18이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정도 해주고 전 상품명에만 좀 볼드를 줄 거예요. 자, 여기서 Alt 누르고 쭉 내려주고, 자, 그 다음 거 뭐였죠? 색상이었죠? 색상 넣어보겠습니다. 색상 라이트 블루 좀 늘려줄게요. 쭉 늘려주고 light blue, deep blue, vintage blue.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체 다 채워주는 거예요. 이런 거 다 넣어주고 저거 넣어주고, 요런 거는 그냥 내가 하나 다 만들어 놓으면은 내가 패션을 할 거다 그러면은 이거 다른 상품에도 계속 쓸 수 있겠죠. 뭐 그냥 상품명이랑 색상 바꿔주고 사이즈표만 다 바꿔주고 이렇게 툴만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미리 캔버스에서 다른 상품 할 때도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는 너무 간단한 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조금 다른 것도 알려드릴게요. 아까 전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코튼 이런 건 괜찮은데 여기에도 다 중국어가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그쵸? 이런 건 어떻게 수정해야 될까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이트 중에 Magic Eraser라고 있어요. 요건데요. 요거 한번 딱 들어가 볼게요. 딱 봐도 근데 어떻게 쓰는지 느낌이 오죠? 지울 부분을 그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전에 봤던 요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불러올게요. 우린 이 글 부분 지울 거죠? 쭉 드래그 하고 여기도 쭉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살짝 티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여기도 마저 지워볼게요. 네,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눈 누르면 왔다 갔다 내가 지운 거 안 지운 거 볼 수 있어요. 내 친김에 그냥 이것도 지울까요? 한번 이렇게 해서 지워보겠습니다. 글도 지우고 좋아요. 그런 다음에 다운로드, 위에 다운로드 눌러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거 이제 미리 캔버스를 갖고 와서 우리가 글 넣어주면 되겠죠? 자, 미리 캔버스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뒤에 있던 거는 지울게요. 어차피 안 할 거니까. 요거는 냅둬두고, 자, 이것도 똑같이 키울게요. 그런 다음에 아까 요것도 번역이 되나? 잘 안 보이긴 한데 한번 해볼까요?
되네요. <laughs> 코튼을 면입니다 라고 나오고, 네, 뭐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이 내용 그대로 넣어주는 거예요. 방금 전에 넣었던 것처럼. 자, 여기다가 68.4% 면, 27.3% 폴리에스테르, 4.3% 점섬유. 네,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크기는 한 20, 네, 정도로 해서 넣으시면 돼요. 근데 아까 거보다 좀 안 보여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안 보인 것 같아요. 그럴 거면 그냥 이런 거 있죠. 외곽선이나 그림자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서는 그림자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해볼게요. 그림자 해주고 불투명도 좀 더, 흐림을 조금 더 있게, 네, 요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그림자를 넣을 때는 이렇게 그림 위에 혹은 이미지 위에 이렇게 글씨를 넣을 때, 그럴 때 그림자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럼 좀 잘 보여요. 그런 다음에 아래도 신축성 및 통일성이 좋고 주름에 강합니다. 뭐 이런 게 낫겠죠. 이것도 똑같이 그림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불투명도 100, 네, 흐림을 좀 더 넣었었죠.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끝나죠? 좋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넣으시면 돼요. 지워내고 요소에서 프레임 들어가시면은 우리가 기본 프레임 있죠? 이거 한번 클릭. 그럼 요거를 요거에다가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상품 이미지 크기에 맞춰서 딱 이렇게 눌러줘요. 그런 다음에 얘를 잡고 살짝 이렇게 움직여. 안에 들어가죠? 네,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맨 뒤로 글씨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넣을 수 있죠. 자, 이거 이 상태로 가지고 한번 아까 그 상세 페이지 디자인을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거였죠. 자, 이것도 이미지 복사 하나하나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맞춰서 키워주고, 네. 자, 이 내용들도 여기서 번역해보면 되겠죠? 세이코선으로, 와, 진짜 뭔지 모르겠다 이건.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메탈 지퍼, 뭐 밑단, 비낭전시, 나사산 네크라인, 넥라인인데 나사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영어로 해볼까요? Arm back 지퍼, 뭐 이런 식으로 좀 말이 되게 바꾸면 되겠죠? 자, 요것도 요소에서 도형 기본 도형 가지고 와서 이거 색깔 어떻게 바꿔야 된다 했죠? 스포이드로 요거 찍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쭉쭉쭉 맞춰줍니다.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아까 요 Magic Eraser로 지워주셔도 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단색이니까 지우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굳이 다운로드, 업로드, 다운로드, 업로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지워주면 돼요. 또 Alt 드래그, Alt 드래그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밀면 되겠죠. 똑같이. 자, 이제 텍스트 써줘야겠죠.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요? The Car Line이라고 써있네. The Car Line 뭐 이런 식으로 한 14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근데 좀 선이 좀 더 지워주면 더 이쁘겠죠? 그럼 이거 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똑같이 얘도 가져와서 지퍼, 카라, 마찬가지로 포켓, 이것도 벌써 지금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 했죠? 자, 다음 거 어떻게 할지 보겠습니다. 요거 있는데 요거는 아까 처음에 보여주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뭐 요거 이미지 복사, 이거 좀 더 있어야겠죠? 여기 플러스 있어요. 플러스 버튼 한번 눌러주면은 860에 1650 사이즈로 하나 더 만들어져요. 여기다 붙일게요. 네, 하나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요거 이미지 복사 붙여넣기 누르고 Shift 누르고 늘려주고 좀 더 위로 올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여기서 중국어 있죠? 지워줄게요. 기본 도형에서 색상 이런 건 하얀색으로 그냥 지워주기로 했죠? 자, 아래 플러스 한번 더 눌러서 하나 더 만들어주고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져오고 딱 맞춰주고 요거도 이미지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렇게 늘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소에서 도형으로 지워줄게요. 화이트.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디테일이라고 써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볼드로 할게요. 굵게 가운데 맞춰서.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내용도 지워줘야겠죠? 가져오고 여기서 똑같이 키우고 야구 점퍼 넥라인 마감 처리, 야구 점퍼형 넥라인 마감 처리. 자, 레귤러로 해주시고, 네, 이렇게 했고요. 이거 이제 그대로 계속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되겠죠. 자, 플러스 눌러주고 복사 붙여넣기 딱 맞춰서 키워주고 좀 올리고, 요거랑 요거 이렇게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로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가운데 정렬하면 되겠죠. 똑같이 Alt Shift 누르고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뭐였죠? 트렌디한 arm pocket 디자인으로 입체감과 실용성 up, 뭐 이런 식으로. 아래 거는 메탈 디자인 지퍼로 매끄럽게 걸리지 않고 사용 가능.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근데 벌써부터 뭐 얼마 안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디테일까지 꽤 그럴싸하죠? 자, 여기서 플러스 한번 더 누를게요. 아까 봤던 요 디테일들 더 추가하셔도 되는데 요 내용이 최하단에 이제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내용만 해주면은 상세 페이지 뚝딱이죠. 거기다 요거는 계속해서 쓸 수 있게 바꿔가지고 계속해서 쓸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알려드린 것 중에 Magic Eraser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거 딱 봐도 너무 좋아 보이죠? 이런 거는 이렇게 북마크에 넣어주시고 상세 페이지 디자인하실 때 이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배경이 단색일 때 이렇게 가려서 디자인하는 거, 이것도 굉장히 쉽죠? 미리캔버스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만 있어도 솔직히 못할 디자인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네이버 웨일의 번역 기능, 딱 오늘 이렇게 세 가지만 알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웨일 다운로드 링크나 Magic Eraser 사이트 이렇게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미리캔버스로 타오바오 상세 페이지나 다른 소싱처에서 상품 이미지를 가져와서 번역하는 방법 그리고 수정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어떠세요? 어렵지는 않죠? 누구나 수정이나 번역이 필요하실 때 참고하셔서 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